고대 이집트의 꿀 치료법. 여러분, 꿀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? 빵에 발라 먹는 달콤한 음식? 아니면 건강식품? 그런데 놀랍게도 고대 이집트에서는 꿀을 약으로 사용했습니다. 이집트의 의학 지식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었는데요. 수천 년 전 기록인 에버스 파피루스라는 의학 문헌을 보면 꿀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상처 치료제로 기록돼 있습니다. 왜 꿀을 썼을까요? 꿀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 세균 성장을 막아주고 상처가 감염되는 걸 예방해줍니다. 또 꿀이 상처 부위를 덮어주면서 치유를 촉진하는 효과도 있었죠. 이집트 의사들은 상처가 나면 꿀을 바르고 거기에 허브나 기름을 섞어 일종의 연고처럼 사용했습니다. 심지어 부러진 뼈 고정이나 화상 치료에도 꿀을 활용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죠. 재미있는 건 이런 치료법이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현대의학에서도 과학적으로 입증됐다는 겁니다. 오늘날에도 메디컬 허니라는 이름으로 특수 가공된 꿀이 상처 치료에 쓰이고 있어요. 고대 사람들이 남긴 지혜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다니 참 놀랍지 않나요? 우리가 먹는 꿀 한 스푼 속에도 역사의 흔적과 의학의 지혜가 담겨 있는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